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가지고 세계 사람들이 다 한국 여행을 와가지고 또 우리 시장이나 모든 사람들이 장사가 잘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더운 날이 아침, 아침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오늘 근데 장마철인데 장마가 좀 비가 좀 오면 좀 학교나 일단은 냉사리
그래서 이거는 빨라. 이건 기술이어서 괜찮아. 서버
아니 안 되겠어.
또 얘기해야지. 티비에서 보지도 않았는데 돈만 하고 보지.
언니 씨는, 씨는 빼버리는 게 좋아.
그러면은 좀 저, 좀 저기 스트레칭도 하셔야 되고 그 뭐야 좀 이렇게 치료도 받으세요.
치료도 받고.
많이 필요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름에는 사람만 더운 게 아니고 밀가루도 더워해요.
그렇죠.
그래서 내놓, 내놓고 할 수도 없고 또 내놨던 거는 밀면은 뚝뚝 끊어지고 탄력이 없어.
네.
그래서 하는 쪽쪽이 냉장고에 넣어야 돼.
아. 기온이 높다 보니까 그 뭔가 탱탱함이 사라지죠.
그럼요. 밀가루가, 밀가루가 아주 예민해요. 언니, 두 분 다 칼국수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너무 더울 때는 장사하기가 힘들어. 밀가루 장사도.
밀어가지고 이백 원 하고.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안 오셔도 될 뻔했어. 원 세상에 시장에 사람이 없어. 떴나 봐.
네, 떴어요.
음.
예쁘지요?
근데 이뻐, 이뻐요. 정성이지.
아, 비싸고 싸고 다네 내가 떠서 갖고 다니는 게 그게 좋아요.
이쁘고. 그럼 정성이지.
그 재미로 갖고.
어, 어, 그럼. 자, 너무 뜨거우니까 앞접시 하나씩 드세요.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가지고 세계 사람들이 다 한국 여행을 와가지고 또 우리 시장이나 모든 사람들이 장사가 잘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광장시장 한 통에 천오백 원, 그래가지고.
손님들 중에서 만, 저기 뭐야, 칼국수에 제 손님들도 역시나 드셨는데 청양고추를 이렇게 한 스푼, 어, 한, 한 스푼 정도 넣어서 잡수는 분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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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이요. 네. 아, 칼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요?
어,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래서 청양고추는 일 년 내에 써, 쓰고 있어요.
아, 네네.
이게 이제 손님들 상에도 놓으면은 넣을 분은 넣고 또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고 하니까 어, 항상 준비해 줍니다.
네네. 네. 아, 이제 그 그냥 칼국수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거기다 그 뭔가를 추가해서 양념을 칼칼하게 얼큰하고.
그렇지. 음. 한국 사람들은 좀 매운 거 칼칼한 거 좋아하는 분들 많잖아. 응, 응.
네.
그래, 요런 데 보면 고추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
아, 이렇게 고추를 넣으면은, 어, 이러면 양념장이 또 맛있잖아.
아, 이렇게요? 양념장을 만드시는 거고.
어, 어, 어.
사모님 의상은 거의 못 바꾸시겠어요.
그게 아니고 저는, 음, 제가요, 원래 까만색, 쥐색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색상. 네. 네.
이런, 이런 색 안 좋아했었는데, 어, 아니, 아니.
여기 나온 뒤로.
그 전에 손님들이 밝은 거 입어라, 밝은 거 입어라.
네. 아, 손님들이 밝은 거 입으라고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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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 이렇게 입은 지는 이거 훨씬 전부터, 훨씬 전부터, 훨씬 전부터 이제 제가 이렇게 분홍색을 입, 입었어요.
아, 전부터 입으신 거예요?
그랬더니 손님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또 저도 이거 입다 보니까 밝은 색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음식하는 사람들은.
기분이 뭔가 밝고 이렇게 어, 어두운 색보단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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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그게 취향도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저, 제가 지금은요, 분홍색을 아주 좋아해요.
네. 아,
<laughs> 하나, 똑똑. 응. 받아들여야 돼.
그렇죠. 아, 이거는 지금 주문하신 거는 떡만둣국이신가요?
어, 떡국, 떡국, 떡국이.
아, 떡국인가요?
어, 저, 저 사모님들은 떡국을 아주 좋아하셔.
아, 떡국을 좋아하세요?
어, 어. 시원한 물 한 잔 드릴까? 시원한 물?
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요, 시원. 어, 물이 최고야. 더울 때는 물이 최고야. 괜찮아. 그죠? 자, 시원한 물.
네, 감사합니다. 한 손으로 받아서 죄송합니다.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었어요.
아유, 괜찮아, 괜찮아. 더 잡숴.
네.
우리 집 결명자물이 또 인기가 좋아.
아, 결명자 물이에요?
어. 어, 손님들이 결명자물을 좋아해.
아, 구수하죠, 이게?
구수하고 여름에 차갑게 해서 먹으면 아주 맛이 깔끔하고 좋아.
아, 그렇죠. 칼국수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으면 칼국수하고 만두는 따로 이렇게 뭐, 예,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죠.
만두 따로. 어, 그래도 되고.
접시에 담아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두 가지로 주세요.
그러면
칼국수 따로, 만두.
칼국수 일 인분, 만두 일 인분.
네.
그럼 만두는 고기만두, 김치만두 섞을까요?
네.
예, 틀려.
그거랑 틀려.
아, 맞다. 여기 쯔양, 유튜버 쯔양 왔었죠.
어, 예, 맞아요.
근데 그분은 생긴 걸로는 반인분도 안 되는데 한 이십 인분 먹죠.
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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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놀랬어요.
아, 그분은 여자분이고 왜소한 좀 체격인데,
아, 그래 내가 걱정을 많이 했더니 그 옆에 있던 총각들이 그분 잘 알더라고.
네. 네. 원래 잘 드신다고.
어, 근데 뭐 병원에서 검사했는데도 아무 이상 없었다며.
네.
어, 그래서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잘, 잘 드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아주 너무나도 이쁜 아가씨가, 아우, 너무, 그래서, 아우, 걱정 많이 했어요.
네. 네네.
그랬더니 총각들이 옆에 팬이래.
네. 유명해요.
어, 그 총각들이 쯔양 팬이라고 매실도 큰 거 하나 사다 주더라고.
아, 그래요?
어, 매실을, 그 매실 음료를 좋아한다며 그 아가씨가.
네. 아.
그래가지고 사, 사다 주면서 저 병원에서 다 검사했는데 언니 밑에 걸 위에 놔야 돼.
아하. 건강상의 문제는 없는데 그렇게 잘 드시는 거예요?
어, 아무 이상 없다 그러더라고. 위도 안 늘어나고 아무 이상 없다.
와.
그랑 저는 저 그 전에 리퍼트 대사라고 미국 대사 있어요.
네.
리, 리퍼트 대사라고 그 오바마 때 한국 미국 대사분이 있어.
아, 미국. 아, 네네.
그분이 우리 집 단골이에요.
어, 네.
그래서 뭐 밤이나 낮이나 잘 오셨죠, 그분이. 그래서 그분이 오면 손님들이 좀 무척 좋아해요.
네.
그분이 인기가 아주 많아.
네.
그래서 손님들도 아주 좋아하고 막 잡수는데도 사진 찍자 그러고 막 그런 분이 너무 많은 분이야. 그분이 인기가 많더라고.
네.
근데 그분, 그분 사진을 오히려 걸면은 제일 좋죠.
그렇죠.
그런데도 우리는 왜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분이 우리 가게에 그렇게 많이 와서 그분이 미국 홍보물에 함께 갑시다 그거 찍을 때 우리 가게도 찍었어요.
아, 하긴. 네, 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걸어놓고 싶어 사실은.
아.
근데 뭐, 어, 그게 없어.
그 여기서는 근데 아, 또 서로 간에 그런 게 있으니까 쯔양님 뭐 아니면 리퍼트 대사님 뭐 오신 거 걸고 싶어도 또 못 거시네요.
그럼, 그럼. 그, 그럼, 그럼요. 우리 단체 가게 안 해. 이렇게 벌써 말고 다 안 해. 응.
산에 산에 같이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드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 아니,